주문해 주셔가지고 기다리고 계신 물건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소녀 롱분들도 이렇게 주문을 하셨고요. 스누피를 두 개를 주문하셨는데 제가 하나를 깨먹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네, 다시 끓여드릴 요량입니다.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죄송합니다. 네. 그 다음에 김재현님, 오늘 재현님이 하신 거, 네, 재현님이 하신 아이들 쪼로록 보세요. 이렇게 보시다가 그거 제가 안 했는데요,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laughs> 네, 재현님 오늘 찜콩하신 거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연희님은 오늘 이렇게 두 개 하신 거 맞으실까요? 네, 배연희님 45,000원짜리 꽃분으로 두 개 이렇게 배연희님 가져가셨고요. 짜잔. 그 다음에 요분은 안 들어오셨어요. 라방에 지금 참여를 안 하셨는데, 네, 저희 따로 주문을 주셔가지고 제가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 분이에요. 이렇게 한복분도 따로 주문을 해주셨고요. 행복이 콩분이들도 주문해주셨고요. 빵그레 2만원짜리 빵그레에다가 2만원짜리 소녀들까지 착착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모아 모아 보내드리고 있고요. 아직도 안 나온 애들이 있어서 그 친구들은 이제 다음에 나오면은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 11만짜리 빵그레가 사실 신상이에요. 요 친구도 그렇고 요 친구가 신상인데
14 보여달라고 했는데.
요 친구들이 <laughs> 신상인데 요 분께서 둘 다 찜콩을 하셔가지고, 하나는 주문을 하셨고 하나는 추가로 하나 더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시게 됐습니다. 네, 라방을 지금 보고 계시진 않은데. 네.
14cm 보여달라고.
자, 연희님 14cm 보여드려요? 14cm? 연희님, 오늘 14cm. 자, 요 목단 14cm는 나갔어요. 하나가 이미 나갔고, 요 친구 목단이가 남아있고요. 그 다음에 누드베키아 요 친구가 남아있습니다. 14cm. 개당 11만원짜리 사이즈. 연희님이 이거 11만원짜리 사이즈 가져가가지고 기가 막히게 기깔나게 심어두시죠, 자꾸. 그래서 자꾸 보면서 탐이 납니다. <laughs> 자, 따라하고 싶은 욕구가 뿜뿜. 근데 저희는 연희님 거를 따라하고 싶고, 연희님은 저희 거를 보고 또 따라하시고. <laughs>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네, 연희님 목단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추가, 배연희님은 이렇게 이쁜이 추가, 대빵 이쁜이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세트로 가져가십니다. 이거 목단이랑 카네이션이랑도 느낌이 비슷하면서 세트 느낌이 나네요, 살짝. 네. 예쁘네요. 아주 예쁩니다. 배연희님 이쁜이들로 골라가셨죠? 짜잔. 좋아요, 좋아요. 아, 그리고 눈사람 요 저기가 팔렸어요, 여러분. <laughs> 이거 뭐라 그러죠? 저희가 커피통으로 사용하려고 했던 수납함이거든요. 요 가끔 한 번씩, 예, 가끔 한 번씩 소개시켜드렸잖아요. 요 다리가 없고 화분은 아니에요. 화분은 아닌데 요새 눈사람 그림이 너무 인기가 좋아가지고 그냥 그렸다 하면은 눈사람은 지금 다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최근에 제가 편집해서 올린 영상 중에 요 친구가 들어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laughs> 그거를 보시고 요 친구를 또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드디어 나갑니다. <laughs> 예쁜 눈사람 수납함. 네. 참고로 요 친구는요, 13 곱하기 16cm고요. 가격은 10만원 하는 친구입니다. 네. 몽클의 수납함, 눈사람, 뚱땡이 눈사람 둘이 들어가 있는 수납함 나갔습니다. 아, 그 다음에 우리 복궁이 엄마님 오늘 또 어떤 예쁜 이들을 하셨을까 보여드릴까요? 자, 복궁이 엄마님, 자, 호박이들을 두 개를 하셨어요. 45,000원짜리 호박이 두 개를 하셨고요.
자, 복궁이 엄마님은 저기 여인분도 가져가셨어요. 저희 따로 연락 주셔가지고 요 15만원짜리 여인분 두 개를 찜공을 하셨답니다. 오늘 나온 세가마 신상은 아닌데 저희 그 진열해뒀던 거를 이제 보시고 연락을 주셨어요. 짠! 그 다음에 요렇게 눈사람 캐릭터 귀요미들도 찜공을 하셔가지고 복궁이 엄마님이 데려가시고요. 그 산타 눈사람도 따로 주문 제작 해주셔가지고 요렇게 세트가 나와 있고요. 오늘 나온 예쁜 소녀 롱분, 네, 소녀 롱분이들도 요렇게 가져가십니다. 아, 복궁이 엄마님, 복궁이 엄마님 요거 요거 전에 주문하신 것도 있으신 것 같은데 지금 또 가져가시는 건가? 제가 체크를 해봐야 되겠네요. 네. 자, 요렇게 해서 자, 이분이들 가져가셨고요. 아, 요거 3개를 지금 아까 하셨고 요거 그 할인된 제품을 요거 가져가신 거네요. 총 그래서 5개 롱분 5개를 가져가신 거고요. 네. 요렇게 해서 오늘 주문하신 것들 한 번씩 쭉 보여드렸고요. 우리 저기 장동임님이 또 추가하신 것도 여기 있네요. 구두랑 가방이랑 동임님은 추가하셔가지고 여기에 차곡차곡 모아두고 있습니다. 우리 동임님은 저기 택배 안 받으시고 이번에 모아뒀다가 가져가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모아두고 있답니다. 대연희님이 나도 부럽당. 뭐가 부러우신 거죠? 연희님 이렇게 이쁜 이들을 가져가시고 있으시면서. <laughs> 아, 저기 많이 가져가시는 분 부러우신가요? <laughs> 나보다 많이 가져가는 사람 부럽당. <laughs> 네, 그러신 것 같습니다. 저기 왕큰 여인분들도 있고 이래서 부러워하시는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이쁜이들 잔뜩잔뜩 가져가십니다. 우리 예쁜 빵그레 신상이 나온 아이들도 얼굴 좀만 더 보여줄까요? 네, 11만원짜리 빵그레 아이들. 이렇게 빵그레 이 친구들 사연이 사실 있어요. 요 빵그레를 주문을 하셨는데 가까이서 진짜 이거는 가까이서 보지 않으면 티가 안 나는 불량이거든요. 도너츠에 살짝 금이 갔어요. 이렇게 보시면. 네, 도너츠가 살짝 불량이 가가지고 저희가 연락을 드렸어요. 이거 그림에 진짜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있어서 그런데 이걸로 교환하셔도 괜찮아요. 바꿔드릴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laughs> 전화를 따로 주셔가지고 이거까지 그냥 같이 하시겠다고 <laughs> 세트로 두고 싶으신가 봐요. 그래가지고 두 친구가 나가게 됐습니다. 네. 그런 아름다운 사연이 있었습니다. 네, 요 정도 스크래치는 아주 그냥 쿨하게 아 괜찮아요. <laughs> 그냥 얘도 주세요. <laughs> 라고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쿨하게 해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또 예쁜 서비스를 넣어가지고 드려야 되겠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해서 네, 예쁜 빵그레들 이렇게.
진짜 달리기.
아, 동임님 지금 벌써 가시면 어떡해요? 저희 달리기 해야 되는데. 네. 자, 이제 달릴 준비를 여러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친구 달리기라고 갖다 놓으신 건가요? 아, 요 롱분이를 달리기 해서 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롱분이, 예쁜 롱분이 달리기예요. 무조건 달려야겠죠? 빨리 시작해주세요. 달리기 시작해주세요. 자, 여러분 하트를 마구 눌러주세요. 오늘은 끝에서 첫 번째 분께 바로 드립니다. 시작했습니다. 달리기 하트 마구마구 눌러주세요. 자, 갑니다. 달리기 하는 동안 한 번 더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달려주세요. 하트 눌러주세요. 자, 6 곱하기 6cm 귀요미 콩분이들. 네, 콩분이들 보여드리고 있어요. 6 곱하기 6cm 개당 15,000원. 콩분이들 이렇게 신상 나와 있습니다. 자, 방송 끝나고라도 이거 재고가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요. 문의 주실 분들은 여기 적혀있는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7 곱하기 7cm 2만원짜리 사이즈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2만원짜리 아이들도 있습니다.
오늘 참여율이 낮아가지고 확률이 높아지겠네요. 당첨 확률이. <laughs> 자, 갑니다, 갑니다. 자, 25,000원짜리 롱분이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신상 롱분 7 곱하기 11cm 25,000원짜리 롱분이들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쪽에 웨딩 피치 느낌의 롱분이들도 있고요. 자, 오늘은 과연 누가 되실까요? 이제 슬슬 종료를 해볼까요? 끝이 났다고 합니다. 네, 이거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오, 별땅이님! 드디어.
드디어 됐어.
드디어. 별땅이님. 정말 진심으로 온 몸과 손과 발을 동원해서 축하드려요. 자, 별땅이님 축하해주세요. 발. <laughs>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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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laughs> 제가 지금 손발이 묶여있기 때문에, 아니, 손이 묶여있기 때문에 발로 축하드립니다. 대박, 로또 됐당 축하해요, 별땅이님. 아, 드디어. 아, 매번 별땅이님은 이거 로또가 안 되신다고 똑땅이 하셨거든요. 아, 똑땅 하시면 안 되죠, 우리 별땅이님. 네, 드디어 가져가셨습니다. 또 예쁜 걸로 아주 그냥 가져가셨어요. 진짜 축하드려요. 네. 오늘 안 그래도 별땅이님이 혼자 댓글로 엄청 고군분투를 해주셔가지고 진짜 안 그래도 뭐 하나 챙겨드리고 싶다 생각하던 차에 마침 딱 당첨이 되셨습니다. 아, 기가 막히게 제가 아주 그냥 예언자의 수준으로 <laughs> 댓글 딱 첫 번째라고 딱 꼭 집어서 얘기를 했네요. 애몽님 다시는 아프지 마셔요. 어우, 가슴이 뭉클합니다. 배연이님 감사합니다. 아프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별땅이님 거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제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동희님 안녕히 가시고요. 네, 국밥 되시고요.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별땅이님 거 이렇게 모여있습니다. 예쁜이 아가들 별땅 있고 별땅 있고 짠, 저기 예쁜 여인과 가방까지 가방까지 별땅 있고 오늘 당첨된 200분까지 이렇게 별땅이 라인 모아져 있습니다. 얼른 이쁜이들 가지러 오세요, 별땅이님.